롯데홈쇼핑이 뷰티, 식품, 명품 등 각 상품 카테고리별 이색 모바일 콘텐츠를 대거 론칭한다고 밝혔습니다. 소비 속 재미를 추구하는 펀슈머 성향이 강한 MZ세대를 겨냥해 이색 콘텐츠를 크게 늘렸습니다. 엘라이브에서 단독으로 선보인 해외 스포츠 중계 이용권을 비롯해 지난 23일 업계 최초로 아티스트 프롬20의 음원 NFT를 선보여 MZ세대들의 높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롯데홈쇼핑은 매주 수요일 오전 11시 고정방송 명품 읽어주는 여자를 론칭합니다. 옆집 언니가 명품의 배경지식과 에피소드를 이야기해주는 콘셉트로 매회 다양한 브랜드에 관한 에피소드, 스토리와 스타일링 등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25일에는 매주 식사하며 고민 상담하는 랜선밥친을, 26일에는 마녀 생활기록부를 첫 방송 진행합니다. 지난 23일에는 80만 팔로워를 보유한 심화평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내세운 프린세스 메이크업을 론칭했습니다. 키워드에 따른 뷰티 퀘스트, 뷰티 MBTI 등 이색 콘텐츠와 최근 유행하는 숏폼 형태를 선보여 빠른 호흡과 재미로 높은 호응을 얻었습니다.